안녕하세요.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손원배입니다. 오늘 KETI가 알려드립니다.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저희 연구원의 연구자 카드, R-Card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구자 카드 소개는 왜 만들었는가와 무슨 내용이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볼 수 있는가로 나누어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왜 만들었는가입니다. R-Card는 지난 오월 저희 김영삼 원장님께서 제안하신 KETI 기업협력 플랫폼의 따뜻한 디지털 전환의 일환으로 준비되었습니다. 당시의 발표 내용이고요. 연구자 카드는 기술 협력에 있어 기술 공급자인 저희 KETI와 수요자인 기업을 둘러싼 환경 변화에 따라 준비되었습니다. 바로 정보 및 컨텐츠의 디지털화, 온라인화에 따른 연구 역량, 즉 연구자에 대한 기업의 접근성 강화입니다. 이전에는 기업인분들이 저희와 같은 공공연구기관을 통해 기술 이전 등의 지원을 받으실 경우 기관을 통해 연락을 주셔야 했습니다. 연구원 안에 속한 연구자의, 그리고 그 연구자가 갖고 있는 기술의 개념이었는데요. 이제는 인터넷에서 개별 연구자의 연구, 기술에 대한 정보를 먼저 찾으시고 직접 해당 기술에 대한 문의를 해주고 계십니다. 연구원이라고 하는 조직은 있지만 연구자 개개인이 바로 기업과의 접점이 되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에 저희는 개별 접점이 되는 연구자를 알리는 것이 저희 연구원과 기업의 보다 긴밀한 관계를 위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간단한 설명을 위해 네트워크 단계에 대한 이미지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과거에는 왼쪽 그림과 같이 기관 중심의 네트워크였다면 현재는 중간 그림과 같이 연구자 중심으로 네트워크가 변화하고 있고, 향후에는 오른쪽 그림처럼 연구자 간 연결을 중심으로 연구개발 역량의 네트워크가 변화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무슨 내용이 있는가입니다. 지금 이 페이지는 저희 연구자 카드의 홈페이지고요. 오셔서 한번 전체 카드를 봐보겠습니다. 네, 저희 그 연구자 카드가 쭉 나열이 되고 있고요. 여기서 한, 한 연구자 이상엽 책임연구원의 내용을 보면은 최근에 했던 발표 영상, 그리고 뭐 학력, 경력, 논문, 특허, 뭐 관심 연구 분야, 그리고 에스엔에스까지 그 연구개발 능력을 포함한 다양한 그 개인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사진 같은 경우 보면 이제 평소에 다른 곳에서 보기 힘든 자연스러운 사진들이 있어서 이제 좀 더 친근한 느낌으로 저희 연구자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더 보면은 저희 정진우 책임연구원 같은 경우도 다양한 발표가 있었고 학력, 경력, 다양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특허 내용도 꽤 많고 해외 특허 역시도 많습니다.
관심 연구 분야는 인공지능 쪽이었고요. 그리고 최근 저희 R-Card 같은 경우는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앞서 보여드린 논문이나 특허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보기, 보시기 쉽게 워드 클라우드나 아니면 이제 키워드 체크들을 통해 가지고 어, 세부 내용 보시기 전에 좀 더 쉽게 연구자를 파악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만 각 연구자 카드에는 개별 연락처가 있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제 코디네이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연구자와의 직접 연락을 원하신다면 다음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볼 수 있는가입니다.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별 연구자의 이메일 주소를 알고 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지 못할 때인데요. 먼저 개별 연구자의 이메일 주소를 아실 경우는 간단합니다. 주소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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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KETI 점 알이 점 케이알을 치시고 슬래시한 후에 저희 연구자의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이메일 주소가 wonbae 닷 son 골뱅이 KETI 점 알이 점 케이알인데요. 이렇게 이메일 주소의 앞부분만 넣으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제 저의 R-Card로 접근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보실 수 있고요. 만약 그렇지 않으신 경우는 아까 제가 갔던 사이트긴 한데요. 알카드 점 알이 점 케이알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연구자명 검색하실 수도 있고, 여기 전체 R-Card 보기를 통해서 저 연구진 전체, 물론 이제 전체가 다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R-Card를 제작한 연구자의 정보들을 한꺼번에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정보가 다 없다, 단순히 나는 이름만 알고 있다 정도이실 경우는 그냥 구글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구글로 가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정진우 이렇게 치면은 거의 최상단에 이제 저희 쪽 연구자들의 R-Card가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시면은 아까 잠깐 보셨던 그런 연구자에 대한 정보들, R-Card를 직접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KETI가 알려드립니다. 다섯 번째 시간에는 저희 연구자 카드, R-Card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